오늘은 자동문의 자가수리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문은 컨트롤러와 모터 그리고 각 센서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동문에서 가장 문제가 많이 발생되는 곳은 바로 센서나 자동문 누름 버튼입니다. 자동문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 또는 오동작할 경우에 시스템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테스트를 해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여기에 전원, 센서 전원, 그 다음에 센서 접점, 그 다음에 안전센서 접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제, 이 회사 제품도 센서 접점 노란색이죠. 그 다음에 전원, 센서 전원, 검정과 적색. 여기에는 각각 십이 볼트의 전원이 공급되는 단자입니다. 기존 자동문에는 각종 센서들이 모두 단자대에 연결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 단자대에 연결되어 있는 센서의 연결선들을 떼지 마시고 그대로 둔 상태에서 전선을 준비하셔서 여기에 보시면은 센서 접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센서 접점. 보통은 삼 번, 사 번인데요. 자, 여기에도 자, 여기에도 센서 접점이라고 되어 있죠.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삼 번, 사 번. 이 회사 제품은 센서 접점이 여기에 이렇게 있으니까 노란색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단자대 같은 경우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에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이렇게 연결을, 연결을 하신 다음에 자동문 스위치를 켜십시오. 그러면 자동문이 한번 열렸다 닫힐 것입니다. 그리고 단자대에 삼 번, 사 번을 신호선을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자동문이 열릴 것입니다. 열린 상태로 계속 있으면은 모터와 컨트롤러는 이상이 없는 것입니다. 정상인 상태죠.
유선 스위치, 그 다음에 무선 스위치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무선 스위치는 이렇게 수신기가 있습니다. 이 회사 제품도 수신기가 있고요. 무선이기 때문에 전파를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누른 버튼은 송신기가 되고, 도어를 열어주기 위해서 신호를 출력해 주는 곳은 수신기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사용하시고 있는 제품이 무선 스위치인지 유선 스위치를 구분하는 방법은, 무선 스위치는 누른 버튼 스위치를 누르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켜지죠. 다른 회사 제품들도 무선 스위치는 누르면은 불이 켜집니다. 건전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무선 스위치의 송신기는 유리문에 붙어 있습니다. 유리문에 붙어 있으면은 무조건 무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선 스위치는 이렇게 선이 두 가닥이 나와 있습니다. 선이 두 가닥이 나와 있고요. 선이 두 가닥이 나와 있으면은 이 선 두 가닥이 자동문 기둥 안으로 들어가서 상단의 단자대에 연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센서 접점에 연결됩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리콘 버튼이 이렇게 네 개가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일반 스위치가 이렇게 두 개가 구성되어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이렇게 스위치가 두 개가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요. 유선 스위치는 인터넷에서 팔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면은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회사 제품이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입하셔서 센서 접점, 센서 접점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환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안전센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전센서라는 것은 자동문의 기둥 사이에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센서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데요. 이 마주보고 있는 센서가 각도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은 문이 닫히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센서 사이에 사람이 지나가거나 그러면은 감지가 돼서 문이 닫히다가도 바로 열리게 되는 거죠. 이게 안전 센서입니다. 이 선을 자세히 보시면은 실드선이 있고 안에 피복이 들어있는 심선이 있습니다. 빗금 쳐져 있는 것은 실드가 되고요. 회색이나 까만색처럼 단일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은 이 심선이 됩니다. 심선이. 자, 이렇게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면은 이제 노란색 선을 여기 센서 접점 여기다 연결하시던지 아니면은 단자대에 있으면은 단자대에 여기에 안전 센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전. 안전 센서 접점이라고 되어 있죠. 안전 센서 접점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선은 이렇게 연결해서 전원은 자, 센서 전원이라고 보이시죠? 센서 전원에다가 연결하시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극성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전원은 여기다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다. 다음은 모션 센서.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감지하는 모션 센서가 있죠. 자동문 위에 붙어있는 모션 센서를 연결하는 방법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션 센서는 선이 이렇게 네 가닥이 나와 있습니다. 네 가닥이 나와 있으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연결 방법이 있어요. 선 연결 방법, 색깔에 따라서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 선을 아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은 센서 전원이고요. 삼 번, 사 번은 유선 스위치와 마찬가지로 아까 유선 스위치도 삼 번, 사 번 연결했죠. 센서 접점을 삼 번, 사 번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모두 연결이 다 끝난 것이고요. 필요에 따라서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센서 제조사의 사용 설명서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의 내용들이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자동문의 유지, 관리, 보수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